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맞춤책 제작 전문 출판사 세계로미디어 대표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서 납품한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마다 제작 방법이 약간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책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시청 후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보시죠.
이번 시간에는 건강한 삶의 지혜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2007년에 고객님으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저희가 제작 납품해드린 책입니다. 총 페이지 수가 134고요. 좀 빳빳합니다. 종이가 지금 80 미생보조지가 아니고 약간 두꺼운 100g, 100 미생보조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약간 탄탄하고 그렇습니다. 2007년에 만들었으니까 아주 오래전에 만든 책이 되겠죠. 책의 판형은 가로 세로, 이게 소설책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 시집 크기 정도 됩니다. 소설책 크기를 보통 신국판이라고 하는데요. 요것은 그거보다 약간 더 작습니다. 건강에 대한 상식이나 본인의 지식, 노하우 이런 것을 담았고요. 아울러 삶의 지혜도 담았습니다. 또 이 맨 마지막에 보면 판권 부분에 이 책의 판매금을 전액 한국자원봉사운동연맹에 기부한다고 써 있습니다. 이 책을 저희가 판매하진 않았습니다. 의뢰하신 책을 저희가 제작해서 전부 저자님에게 납품해 드렸고 저자분께서 판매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저자께서 직접 판매하시는 거라서 저희가 그 판매 상황은 모릅니다. 아무튼 수익이 생겼다면 좋은 곳에 사용하셨을 겁니다. 자, 제일 앞에 목차 부분, 앞부분을 쭉 보시면 목차가 나오는데요. 파트 1에서 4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파트 1은 몸과 마음의 건강 지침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파트 2는 주요 생활습관병 예방 지침, 파트 3 질병 예방을 위한 식생활, 파트 4 존엄한 죽음을 위한 선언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책의 구성을 보셨다시피 개인이 글을 써서 책으로 만드는 경우는 대단히 많습니다. 아주 가벼운 내용에서부터 전문적이고 고급스러운 지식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여러분도 책으로 만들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책 만들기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들어서 납품해 드린 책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동영상을 보시고 책 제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책 제작을 원하시는 분은 책 페이지 수, 제작 권수, 인쇄 도수, 책의 성격, 원고의 양만 저희에게 간단히 알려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연락처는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